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너도 만들어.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앉아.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일단 커피 한 잔.
A year ago. I've changed
이 옆에 빨대를 쓰고 싶지만 오래돼서 안 돼요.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요즘은 또 빈티지가 유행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장르인데 빈티지에 맞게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 어, 티셔츠 제작을 목적으로도 그리고 있기 때문에 티셔츠에 프린팅이 돼도 어색하지 않은 그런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 아주 단순하게 로봇 형식으로 그려볼 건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이런 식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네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주 쉽게 그려보겠습니다. 고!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쉬어 쉬어. 이게 그냥 쉬는 게 아니야. 이거 마르는 거 기다리느라고 쉬는 거란 말이지. 나 아까 국수 먹고 와가지고 졸려요. 좀만 기다리세요. 저거 마르면 시작하면 돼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근데 장난이긴 한데 진짜 졸려. 저는 그림을 그리지만 손에 참 뭐 묻는 거 싫어하거든요. 제가 지금 음악을 듣고 있어가지고 이게 작업복이라서 이거 완전 뚱뚱하게 나오겠네. 옷에 묻는 거보단 낫지? 마동석 같네. 대충 닦고 흰색.
Way back a year ago.
갈색이랑 민트색. 대충 스펀지. 이제 우리가 상상해야 되는 거는 칠이 벗겨지는 거예요. 자, 이게 파란색이야. 파란색 아래 요 민트색이 있을 거라 상상하는 거죠.
냄새가 이상한데? 대충 묻혀주면 돼요. 이걸 그냥 쓰면 안 돼요. 우리 녹슬고 칠이 벗겨질 거면 이 모서리가 가장 많이 벗겨지겠죠? 그 모서리를 위주로. 여기서 중요한 건 규칙적이면 안 됩니다. 사람이 규칙적인 건 금방 질리거든요. 그래서 찍어내는 패턴도 웬만하면 일정하지 않게 예상 못하게끔 찍어내야 돼요. 칠이 덜 벗겨진 곳은 조금 더 진할 거고, 그래서 군데군데 진한 색을 조금씩 더 넣어줍니다. 음, 이걸 피규어에서는 웨더링 기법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뭔가 데미지를 주는 그런 기법 중에 하나인데, 날씨에 따라서 뭐 녹이 슬 수도 있고, 뭐 모래바람이, 모래가 묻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기법이에요. 어, 그런 걸 비슷하게 꾸며내야 됩니다. 오케이, 됐어. 이 다음에는 갈색 가지고 똑같이 스펀지에다가 이제 진짜 녹이죠. 페인트 파란색 아래 하늘색, 그 하늘색 아래 녹슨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틀째고요. 다시 한번 그려봐야죠. 그냥 여기다가 대충 덜게요. 그냥 덜어도 돼요. 뭐 팔레트라고 뭐 공식적으로 뭐 써야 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오케이! 끝!